한 명 제압.
오멘. 야, 여기 뒤에 조심해, 레부.
어, 뭐야, 뭐야.
어, 야, 야, 야! 어, 날 암살하려는군.
여기 있다, 뒤에. 아유.
시야를 훔치겠어. A에서 적 발견. 잘 안 보일 거다.
오, 저 좋네, 궁.
넌 끝이야.
오, 잡았니?
포탑 전개.
해.
궁극기 준비 완료. A 지점 적 발견.
아, 저걸 못 챙겼네.
벌벌 떨어라.
어딘데?
찾았다.
헤븐 하나. 오, 로프에.
범위술탄 전개. 재장전 중. 범위술탄 전개.
로프도 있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의 적 발견. 재장전 중.
나이스.
야, 야. Nice, nice man.
재밌네. 어, 어, 사이퍼도 있다.
한 명 제압.
야, 이거 사이퍼 묶었으면 가도 되겠는데?
C로 확 돌려도 되거든, 사실?
피닉스, 피닉스 삥 날라온다.
시야를 훔치겠어. 재장전 중.
거기 준비됐어? 옵스야? 들어갈 수 있어?
어, 준비됐어, 우선.
눈을 가려주지.
고!
핑.
들어가자, 이러면.
아, 아, 야, 연막 안에 피닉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씨발, 이거 없어가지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, 아.
아, 재밌네.